30대 후반 직장인 이선정 씨는 최근 아침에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이 퉁퉁 부어있는 모습을 보고 당황하곤 했습니다. 선정 씨는 인터넷을 검색하고 주변 지인들에게 조언을 구하며 붓기를 줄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선정 씨처럼 얼굴 붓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들을 위해 붓기 빼는 팁들에 대해 17년차 약학박사 저 한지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얼굴이 붓는 이유 첫 번째는 나트륨 과다 섭취. 체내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세포가 수분을 끌어당겨 얼굴이 붓게 됩니다. 특히 저녁 식사에서 나트륨 함량이 높은 음식을 섭취하면 아침 얼굴 붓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나트륨이 많이 함유된 식품으로는 라면, 피자, 햄, 치즈, 젓갈, 김치 등이 있어요. 얼굴이 붓는 이유 두 번째는 오래 앉거나 서 있는 자세. 하루 종일 같은 자세로 앉아있거나 서 있는 생활 패턴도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체액이 특정 부위에 쌓이게 만듭니다. 이는 다리뿐만 아니라 얼굴 붓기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무직 종사자나 장시간 서서 일하는 직업군에서 이러한 문제가 흔하게 나타납니다. 1시간마다 5분씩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얼굴이 붓는 이유 세 번째는 여성 호르몬. 여성들은 특히 생리 전후, 배란기, 갱년기 등 호르몬 변화가 큰 시기에 얼굴이 더 심하게 붓곤 합니다. 이러한 호르몬 관련 얼굴 붓기는 생리주기 관리와 함께 식단 조절이 중요하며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얼굴이 붓는 이유 네 번째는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는 체내 염분 대사를 방해하여 붓기를 유발합니다. 특히 장기간 스트레스에 노출되면 코르티솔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아져 얼굴 부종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취침 전 10분간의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통해 코르티솔 분비를 줄이고 숙면을 유도해 붓기를 예방에 신경 써주세요. 그럼 이런 붓기를 없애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 붓기 빼는 법은? 아침에 얼굴이 부어있을 때 가장 빠르게 붓기를 빼는 방법은 냉찜질입니다. 차가운 수건이나 얼음팩을 2, 3분간 얼굴에 대면 혈관이 수축되어 즉시 붓기가 완화될 수 있어요. 다음으로 물을 제대로 마시는 것도 붓기를 해결하는 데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면 체내 수분 순환이 촉진되어 붓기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마사지를 하는 것도 붓기를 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얼굴을 약간 위로 올린 자세에서 코 아래부터 턱선을 따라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 올리는 동작을 3분간 반복해보세요. 마지막 방법은 키토나제 1위 효소를 챙기는 것인데요. 키토나제 1위 효소는 말초혈관의 유연성을 높여주는 병풀 잎 추출물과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주는 은행 잎나토키나제를 배합한 성분입니다.
병풀 추출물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효과가 있고, 은행 잎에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나토키나제는 일본 전통 발효식품인 나토에서 추출한 효소로 혈류 정체를 개선해 전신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 얼굴 붓기 제거를 도와줍니다. 이런 성분들을 꾸준히 챙기면 매일 아침 붓기 없는 산뜻한 얼굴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아침마다 얼굴 붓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는 분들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렸어요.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거울 속 퉁퉁 부은 얼굴과 작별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